Y는 에이엑스가 세 점 영, 영, 사, 사, 팔, 마이너스 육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오에이비의 넓이를 이등분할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이것은 한번 그려봅시다. 자, O 영, 영이고요. A 사, 사고요. 그리고 B가 팔, 마이너스 육입니다. 팔, 마이너스 육. 자, 그래서 삼각형 오에이비가 다음과 같이 그려지는데요. 여기에 y는 ax 그러면 영, 영을 지나는 직선이란 말이야. 자, 그래서 영, 영을 지나는 직선이 이 삼각형의 넓이를 이등분을 하려면 지금 이게 꼭지점을 지나는 삼각형의 에, 꼭지점을 지나는 직선이기 때문에 마주보는 변의 중점을 지나도록 그리면 넓이가 이등분이 됩니다. 알겠죠? 그래서 이 직선이 지나가야 할 곳은 에이비의 중점이 되겠어요. 자, 그러면 에이비의 중점을 구해보면요. 중점은 더해서 이로 나누면 되잖아. 그래서 사 더하기 팔을 이로 나누고 사 마이너스 육을 이로 나눠주면 됩니다. 그러면 이분의 십이니까 육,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. 자, 그러면 우리는 이제 이 육, 마이너스 일을 지나도록 y는 에이엑스를 만들어주면 돼요. 그러면 y는 에이엑스에 육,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되겠지. 그러면 마이너스 일은 육에이니까 a는 마이너스 육분의 일 이렇게 답을 구해주면 됩니다.